수원 권선구 권선동 권선자의 이 편한 세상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1년에 GS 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34개동, 1753세대 규모의 15층 건물 중 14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39평이며 남서양입니다. 구조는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6억 4,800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4억 5,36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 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